뭐야 이거? 아남전자 추세 이거 봐라. 이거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짝짝짝짝짝짝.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펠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펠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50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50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AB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봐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금호에이치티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2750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한번 나왔죠. 거의 3000원 부근까지 상승세를 만들었지만 61선 저항대 맞고 살짝 조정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내일 3000원을 돌파를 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단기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고, 주봉상 흐름으로 보시더라도 우선 음봉으로 흐름들이 만들어졌었는데 오늘 반등으로 인해서 다시 양봉으로 상승세를 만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좀 긍정적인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월봉상 흐름으로 보시더라도 5월선을 지켜주면서 어떻게든 상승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3,000원까지만 올라와 주더라도 단기 반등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 이후에는 이전에 없었던 호재 이슈들이 나와야만 돌파를 할 수가 있는 구간이죠. 연봉상 흐름도 5년선을 지켜주면서 어떻게든 2750원 가격대, 중요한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면서 점점 상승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금호에이치티 우선 정리 한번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멤버십 종목은 조정이 나오더라도 돌아가면서 상승을 하고 있죠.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이죠. 단타성 매물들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죠. 상승 시 3,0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3,250원 저항대입니다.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하락 시 2,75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예상입니다. 2,750원 박스권 횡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고점 저항대 진입을 하시게 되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또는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대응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이러한 안 좋은 습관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멘탈에 영향을 받게 되고 주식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얼마든지 하락장에서도 비중 조절, 분산 투자를 통해 좋은 결과를 내실 수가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매매를 하려고 하는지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이러하신 분들은 단 한 번이라도 기회가 남아있을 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금호에이치티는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금호에이치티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